안녕하세요. 조순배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체험받는 은혜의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22장 39절부터 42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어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오늘은 습관이 중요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습관은 반복적으로 자동화되어 삶의 방향과 결과를 가르는 핵심이며 작은 변화로 큰 결과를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습관은 제2의 천성으로 재능을 빛나게 하고 나쁜 습관은 재능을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에서 어떤 습관을 가지고 사느냐는 아주 중요합니다. 좋은 습관을 가지고 살 때 영적으로 승리합니다. 영적 습관은 어쩌다 생기는 게 아닙니다. 자주 해버릇할 때 생겨나는 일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의 일이 습관이 될 정도라면 그건 좋은 현상입니다. 습관은 어떤 일을 자주 반복하는 과정에 저절로 익혀진 생활 방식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이러한 습관이 공동체 안에서 여러 사람과 여러 세대에 걸쳐 굳어지게 되면 관습이 됩니다. 관습이 켜켜이 쌓일 때 역사가 됩니다. 역사는 한 사람의 좋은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예수님도 습관적으로 하신 일이 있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들로 산으로 나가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감람산을 자주 찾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쩌다가 아니라 예루살렘에 머무는 동안에 자주 들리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러한 습관에서 우리가 주목할 일은 예수님이 찾으시는 장소가 아니라 그가 그곳에서 무엇을 하려고 했는가에 있습니다. 머무는 자리가 어디든 늘 기도하기를 즐겨 하셨고 그곳으로 나아가면 어김없이 기도하는 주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갈릴리에서도 그랬고 예루살렘에서도 그랬습니다. 낮에나 밤에나 기도의 삶은 이어졌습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 말씀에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셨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6장 12절 말씀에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도 이렇게 기도하셨는데 우리도 기도를 멈추면 안 될 일입니다. 기도는 호흡과 같다고 했습니다. 멈출 수 없는 일이라는 뜻입니다. 기도는 습관을 넘어 일상이 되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 말씀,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합니다. 왜일까요? 사람은 너나 할 것 없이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14장 38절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시험은 곧 유혹을 의미합니다. 사단 마귀가 우리를 미혹하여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려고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이 유혹으로부터 이겨내려면 기도로 무장해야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소통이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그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자리입니다. 이처럼 기도는 어쩌다 생각나면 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습관적으로 할 만큼 익숙해지도록 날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어야 합니다. 신앙의 좋은 습관은 유전이 되고 유산이 됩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습관을 따라 집에서든 교회에서든 삶의 현장에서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처럼 우리도 기도의 좋은 습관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도 쉬지 않고 호흡처럼 기도하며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